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에는 정말 고농축 앰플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요즘같이 날씨도 굉장히 건조하고 차가운 바람이 많이 불 때 피부가 수분이 많이 뺏겨가지고 되게 푸석푸석하고 건조하고 그랬거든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건성인데다가 요즘 낮에는 골프를 치러 많이 이렇게 바깥 활동을 하다 보니 이 자외선에 또 피부도 엄청 까무잡잡해지고 그래서 수분도 고민이고 미백도 고민이고 진짜 고민이 가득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 닥터 마스트라의 수분 앰플과 미백 앰플을 일주일 동안 사용하고 난 이후에 정말 피부가 속에서부터 꽉 차오르는 수분감과 그리고 한 톤 밝아진 이 톤업 기능으로 너무너무 피부가 조금 쫀쫀해지고 좋아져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낮에는 미백 앰플인 이 얼티밋 글로우 컨센트레이트 앰플을 썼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수분 앰플인 이 히알루로닉 컨센트레이트 앰플을 사용했어요. 제가 낮에 거의 사용했던 이 미백 주름 개선 기능의 얼티밋 글로우 컨센트레이트 앰플은요. 비피다 발효 여과물과 9가지 비타민 콤플렉스가 함유되어 피부에 촉촉함과 생기를 더해주는 워터 젤 타입의 앰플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칙칙한 피부를 밝고 환하게 가꿔주는 데 도움을 줘요. 이렇게 세안 후에 손바닥에 적당량을 덜어서 피부에 펴 발라주면 되는데, 투명한 워터 젤 타입의 이 미백 앰플은 굉장히 부드럽게 피부에 잘 스며들고 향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저녁 때 이제 자기 전에 주로 사용했던 히알루로닉 컨센트레이트 앰플인데요. 바로 수분 앰플이에요. 저분자 히알루론산 11,000 ppm의 고농축 밀착 텍스처가 거칠고 건조해진 피부에 수분막을 형성해주고 미네랄이 풍부한 울릉도 해양 심층수가 매끄럽고 윤기 있는 피부로 가꾸어줍니다.
그리고 병풀 추출물과 아르니카 몬타나 꽃 추출물이 외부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건강하게 보호해줘요. 저는 이 미백 앰플도 너무 향도 좋고 정말 잘 썼는데 사실 저한테 있어서 가장 큰 피부 고민은 바로 속건조예요. 특히나 요즘 같은 건조한 날씨, 이렇게 바람이 부는 날씨에는 피부 안에서부터 이렇게 속 건조가 일어나는데 그걸 잡을 수가 없어서 굉장히 막 이렇게 찢어지는 듯한 고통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히알루로닉 컨센트레이트 앰플을 사용하고 난부터는 진짜 피부에 굉장히 좀 수분이 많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피부가 많이 쫀쫀해졌고, 또 이 앰플 같은 경우는 얼굴에 사용했을 때 이렇게 굉장히 묽은 타입도 아니고 아주 쫀쫀하게 피부에 머무는 듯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주 보습막이 딱 형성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수분 앰플을 사용하고 난 이후에는 뭔가 피부가 되게 좀 탱글탱글? 좀 쫀쫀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피부 고민에 따라서 미백 앰플, 수분 앰플, 그리고 두 개 다 동시에 사용하면 훨씬 더 좋은 이 닥터마스트라 수분 앰플 그리고 미백 앰플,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면 정말 피부에서 광채가 날 정도로 쫀쫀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 혹시 속건조 유목민들, 자, 정착하세요.